잡았고요. 더 이상은 갈 수 없다. 어디로 가야 돼? 이쪽, 이쪽 방향에 있나? 너구나. 아, 이걸 맞네. 그냥 쏘는 게 낫겠다. 죽어라. 슈퍼카보다 비행선에 가깝네요. 뭐 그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결계를 지키는 검은 마물을 모두 쓰러뜨렸다. 쓰러뜨렸다. 회피 기동을 할 필요가 전혀 없었어. 해냈구나, 언노운. 하곤성의 결계는 모두 파괴된 것 같다. 자, 입구는 이쪽이다. 어? 고대의 빌더 하얀 영감. 뭐야 뭐야 뭐야. 영감님, 여기에 착륙하거라. 랜딩 포인트가 여깁니까? 그렇습니까? 오케이. 제가 주차는 처음이라. 응, 왜 그러느냐? 하곤에게 당해 죽은 줄 안게냐? 이건 내 잔상 같은 것이다. 이 잔상도 환상세계와 함께 곧 사라질 테지. 언노운, 텅 빈 섬에서는 결국 천천히 얘기하지 못했구나. 네가 석판을 만져 섬을 만들기로 가득 채울 때마다 난 조금씩 내 기억을 되찾았다. 이 환상세계 곳곳에서 물건을 만들었던 고대의 빌더가 바로 나였단다. 로레시아의 환상에 발을 들인 나는 만들기가 사라진 이 세계에서 필사적으로 물건을 만들었다. 거목과 골렘, 문부르크의 성, 그리고 각지에 있던 빌더의 종과 퍼즐까지 말이다. 결국 교단에 쫓기게 된 나는 텅 빈 섬에 다다랐고 그곳에서 힘이 다하고 말았다. 그리고 그 섬의 나라는 만들기의 유지만이 남은 게다. 난 정말 기뻤다. 네가 이 세계의 만들기를 부활시켜 주어서. 물론 너는 나보다 훨씬 더 멋진 물건을 만들어냈지만 말이다. 언노운, 시도에게 가려는 게지.
저 푸른 불꽃을 따라가면 성에 다다를 수 있을 게다. 설사 길을 막는, 가로막는 자가 나타나더라도 어차피 환상에 불과할 터. 그러니 망설이지 말고 나아가거라. 망설이다간 설꽃이 사라진다. 언노운, 내게는 꼭 제대로 인사를 하고 싶었다. 이 늙은이가 다시 한번 꿈을 꿀 수 있게 해줘서 정말 고맙다. 사요나라 센세. 패왕의 검을 장비했다. 갑시다. 파란 불꽃을 따라가라 그랬거든? 파란 불꽃. 흠. 니놈이로군 빌더. 여긴 너 같은 날벌레가 기어들어와도 되는 곳이 아니다. 어디서 얘기하는 거야? 내 분노를 맛보고 싶지 않다면 당장 사라져라. 오, 잠깐. 야, 잠깐만. 이, 이건 아니지? <laughs> 망했는데? 어디서부터 다시 해야 되지? 언노운, 아직 쓰러질 때가 아니다. 자, 눈을 떠라. 간다. 다행히 여기서부터 해주네요. 언노운은 부활했다. 스태미너 좀 채우고. 여기 바닥에 구멍이 이렇게 클 줄이야. 아, 그걸 몰랐네. 채우고. 어, 요걸 건너서 가야 되나, 얘? 무시하고. 허, 아틀라스의 그림자를 이겨냈나. 빌더는 쓰레기 청소가 특기인 모양이군. 어차피 그것도 언젠가 무로 되돌릴 생각이었다. 도와줘서 고맙군, 빌더여. 그냥 지나쳐도 되는 건가 본데?
바즈즈의 그림자를 이겨냈나. 덕분에 내 성이 조금 조용해지겠군. 실력이 제법이구나, 빌더여. 난 아무 짓도 안 했어. 그냥 지나간 것뿐이야. 이 길이 맞나? 어느 순간부터 불꽃이 안 보이는데? 어? 잘 있어. 흠, 베리알의 그림자도 이겨내다니. 이걸로 쓰레기는 전부 사라졌군. 악령의 신들이라 해도 쓸모가 없으면 쓰레기와 다를 바 없지. 그놈들에겐 이제 아무 기대도 않는다. 자, 너도 사라져라. 날벌레 주제. 대신관이 나를 방해하지 마라. 오, 뭐야. 방향은 일단 이쪽인 것 같아요. 푸른 불꽃. <clears throat> 길이... 어, 저기 학원이 있네. 야, 잘 지냈냐? 사라지라고 했을 텐데. 니놈 같은 날벌레가 이곳에는 무슨 볼일이지? 설마 시도님을 쓰러뜨리러 온 거냐? 아니요. 음, 그렇다면 쓰러뜨리는 게 아니라 되찾으러 온 거냐? 흠, 이거 걸작이군. 네 주제를 생각해라. 용사도 아니고 평범한 마을 사람이야 다름없는 네 놈이 대신관과 파괴의 신에게 맞서겠다는 거냐? 흠, 재미있군. 시도님은 파괴신으로 각성해 힘을 사용하는데 여념이 없으시다. 허나 정 뵙고 싶다면 불러보도록 해라. 시도를 부르시겠습니까? 네. 언노운, 네가 날 부른 거냐? 너 만나는 것도 오랜만이군. 고맙다, 언노운. 네 덕분에 난 파괴의 신으로 부활할 수 있었으니까.
시도, 파괴를 관장하는 사신. 너 원래 이렇게 생겼구나. 참 못생겼네.
니놈과 함께 만들기는 재미있었다. 텅 빈 섬도 펑 마음에 들었지. 하지만 역시 나에게 창조 따윈 어울리지 않아. 파괴야말로 나의 기쁨. 아, 언노운 날 부활시켰으니 상으로 널 잡아먹어주마. 이걸로 전부 끝이다. 자, 신 앞에서 무릎을 꿇어라.
파괴신 시도를 쓰러뜨려라. 어떻게? 어떻게? 딜이 별로 안 박히는데? 순수하게 진짜 딜로 싸워야 돼? 그건 아니지? 야, 파괴신이 데미지가 너무 약한데? 어, 어, 데미지는 약한데 연속 공격이 장난 아니네? 애매한데? 어, 애매해. 뭐 좋은 수단 없나? 진짜 순수하게 딜로 싸워야 돼? 야, 땅에서 내려와서 정정당당하게 싸워. 야, 그래도 벌써 반핀데?
크악! 언노운, 나약한 니놈에게서 어떻게 이런 힘이? 아니, 설마 이건 내 안에 아직... 으, 용서 못해. 용서 못한다, 언노운.
시도가 괴로워하고 있다. 극딜을 하자. 친구가 괴로워하고 있는데 이거 딜하는 거 봐. 삼십오 레벨이 만렙이었네요. 오, 와우. 더 이상 갈 수 없다. 별거 아니잖아, 시도.
오. 하나, 둘, 둘. 아, 그건 아닌데. 아, 아. 근데 확실히 전투를 되게 쉽게 만들어놨다. 연령대를 훨씬 낮춰놓은 것 같아. 죽어라.
으아! 시, 시도님, 왜 그러십니까? 파괴의 신이신 당신께서 이런 자에게 지실 리가. 서, 설마 빌도와 함께한 기억이 남아있는 건가?
지금이야, 언노운. 내 숨통을 끊어. 이걸로 작별이군. 널 만나서 기뻤다. 자, 해치워버려. 언노운! 시도와의 약속을 지켜라.
설마 파괴의 신이 고작 빌더에게. 어찌 이런 일이.
대답이 없다. 그냥 시체인 것 같다. 하지만 희미하게 시도의 힘이 느껴진다. 일 페이지로 끝날 리가 없는데.
언노운.
점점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 그렇군. 난 죽는 건가? 하지만 뭔가 중요한 일이, 소중한 것이 있었던 느낌이 들어. 난 계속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었어. 그래, 난 그 녀석과 언노운! 언노운 어디야? 어디 있어, 언노운?
조사한다. 아이씨, 조사한다. 조사한다. 아니, 조사, 조사. 왜 뜨다 말아 조사가. 됐다. 조사 삼 트. 그리운 기척이 느껴진다. 손을 뻗으시겠습니까? 언노운, 거기 있는 거냐? 시도의 목소리가 들린다. 와, 감동. 하이파이브. 야, 눈물 나는데? 어우씨. 하, 역시 너였군.
마, 말도 안 돼. 어떻게 네 놈이?
나랑 한 약속을 지켰구나. 네가 꽤 아프더라.
서, 설마 그 정도로 강한 유대로 연결돼 있다는 건가?
언노운, 이야기는 나중에 하자. 일단 저 녀석부터 묵사발로 만들어주자고.
내 이놈, 내 이놈!
응? 뭐지?
어? 그렇군, 이건. 이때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창조로 가득 찬 세계에 태어날 파괴의 신. 내 앞에서는 멸망만이 있을 뿐이다. 빌더의 사악한 기억에서 해방되어 진정한 힘을 되찾으셨군요.
치, 귀찮게 됐군.
애송이, 넌 내 나약함의 증거, 이 세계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 지금 당장 사라져라. 으악!
뭐야?
말해보거라 하고 네 소원을. 흠, 환상세계를 파괴하고 뒤이어 현실세계까지 파괴하는 것이라. 재미있군. 그 파괴를 향한 집념 참으로 훌륭하도다.
로레시아도 시말, 사말토리아도 문부르크도 이번이야말로 전부 파괴해주겠다. 놈들은 이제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laughs>
오늘따라 냉장고 소리가 되게 크게 들리네. 빨리 이사 갔으면 좋겠네요. 냉장고가 방 바깥에 있는 곳으로. 여긴 어디지? 난 대체... 붉은 하늘이야. 설마 여긴 지옥인 건가? 아니면 천국인지 뭔지 아는 곳인가? 그 녀석은 어딨지? 시도 에이치피 백칠십팔. 이 녀석도 체력이 그렇게 많은 녀석은 아니구만. 언노운, 괜찮냐? 언노운 일어나! 대답 좀 해봐! 뭐야 이건? 피? 아, 언노운, 장난하지 말라고. 어? 뭐야, 살아있었잖아. 걱정했다고. 뭐? 약초를 만들어달라고? 바보 같은 소리 하지마. 난 파괴신이라고. 게다가 지금까지 몇 번을 해도. 뭐? 시도라면 할 수 있어? 아, 알았어. 하면 되잖아. 언노운이 구해야 해. 뭔가 없을까? 저기 만들기 테이블이 있나봐.
오, 일단 약초가 있어. 아, 주먹질 얼마나 약한 건데. 가만히 있자. 양잎이었던가? 그 녀석이라면 이럴 때 작업대를 사용해서. 좋아, 한번 해보자. 만들기라면 옆에서 질리도록 봤다고. 언노운은 늘 이렇게 해서. 젠장 안 되잖아. 아니, 한 번 더 해보자. 오! 또 실패. 빌어먹을. 역시 난 만들기 따윈. 아니, 아직이야. 이번에는 반드시. 이번엔 내가 그 녀석을 구해야 해. 오! 어, 끄! 또 실패. 제기를 아직이야. 아직 멀었어. 끄! 하, 재밌군. 절대로 못 만들게 하겠다 이거지? 웃기지 말라고! 하, 그래 맞아. 그 녀석은 늘 재미있다는 듯이 만들었어. 나도 늘 그 녀석이 만들기가 재미있다고 생각했지. 하, 그렇군 참. 이렇게 쉬운 거였다니. 만들기란 건 즐겁고 재미있는 것이었어. 하, 하. 오, 그...
어, 드디어. 하, 해냈어. 해냈다고! 약초를 손에 넣었다. 좋아. 이제 이걸 그 녀석한테. 이봐, 언노운, 약초다. 아, 잘 잤다. 언노운! 느긋하게 기지개나 켜다니. 오랜만이다. 잘 지냈냐? 응, 이봐, 왜 화내는 거야? 뭐? 갑자기 납치되질 않나? 작별 인사만 남기고 사라지니까 그런 거라고? 하, 미안하다, 언노운. 앞으로는 안 그럴게. 그러니까 화내지 마. 그렇게 뚱하게 있지 말고 얼굴 좀 펴. 바로 그거야. 너한테는 그 긴장감 없는 얼굴이 딱이야. 문부르크에선 나도 괜한 고집을 부렸어. 미안해. 응? 저걸 봐. 뭔가가 빛났어. 저기 엄청난 힘이 있군. 분명히 그 괴물과 학원일 거야. 칫, 그 녀석들. 가짜는 짓을 하고 있나 보군. 얼른 해치우러 가자. 응? 그 전에 주고 싶은 게 있다고? 이건? 너 일부러 이걸 가져온 거야? 완전히 바보라니까. 그래도 고맙다. 좋아, 가자, 언노운. 저기까지 어떻게 가지? 어, 저, 저기까지 갈 방법이 없는데. 우리 블럭이 있나? 아, 블럭이 있구나.
블럭이 없는 줄 알았네요. 가자. 뭐야 이게. 내가 없는 동안 이런 재밌는 걸 만들다니. 다음엔 나도 운전하게 해줘. 자, 가자. 하곤과 그 괴물을 해치우는 거야. 아, 지금부터 스타워즈 찍나요? 이게 연발이 되는 거였잖아.
허, 살아있었나.
시도. 최악의 제왕 파괴신.
얌전히 숨죽이고 있으면 됐을 것을 제발로 죽으러 오다니 목숨 아까운 줄 모르는군. 세계가 멸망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느냐? 만물이 소멸하는 소리를 듣고 싶지 않느냐? 좋다. 모든 것이 무로 돌아가기 전에 내가 파괴해주마.
파괴신 시도를 쓰러뜨려라. 어, 파괴신의 공격을 피하고 레이저를 먹여줘라.